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온화 에너지 그 두 번째, 우리가 이전에 그냥 넘어갔었던 이온화 에너지가 갑자기 감소하는 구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 예외 구간은 지금 표시하는 것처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주기적 성질이니까 주기가 달라진다 하더라도 이 구간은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예외 구간 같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예외 구간은 2족에서 13족으로 넘어가는 구간이에요. 2족에서 13족으로 넘어가는 구간의 에너지가 원자 번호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온화 에너지가 감소했죠. 왜 그런지 예시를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족 원소는 2주기 2족 원소인 베릴륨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13족 원소는 붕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먼저 베릴륨의 전자 배치를 그려보면 1s 오비탈에 전자가 2개, 그리고 2s 오비탈에 전자가 2개 그려지게 되겠죠. 붕소 같은 경우엔 2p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 더 채워지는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온화를 시킨다는 건 원자핵에서부터 전자가 완전히 떨어져 나간 상태를 의미하고, 그때는 에너지가 0인 상태, 즉 서로 아무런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 상태에 해당하죠. 그래서 그때 필요한 에너지다 라고 한다면, 먼저 베릴륨 같은 경우엔 2s 오비탈에서 전자를 떼어내야 되니까 그때 저 위쪽까지 필요한 에너지가 바로 이온화 에너지에 해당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붕소의 경우에는 붕소는 2p 오비탈에서부터 서로 상호작용하지 않는 범위까지 에너지를 주입해줘야 되겠죠. 그때 베릴륨의 에너지를 1이라고 하고 붕소의 에너지를 2라고 한다면, 지금 Y축이 에너지에 해당하니까 이 Y축의 길이만 봤을 때는 E1이 E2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즉 2족에서 13족으로 넘어갈 때는 이제 2p 오비탈에서 전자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더 높은 에너지 준위 오비탈에서 전자를 제거하죠. 그에 따라서 필요한 에너지가 오히려 감소하는 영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족에서 13족으로 넘어갈 때는 원자 번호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온화 에너지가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예외 구간을 봅시다. 두 번째 예외 구간은 15족에서 16족으로 넘어가는 구간이에요. 그럼 15족에서 16족은 이제 방금 전과는 조금 다르긴 한데 마찬가지로 질소와 산소를 가지고 설명을 해봅시다. 그럼 질소는 1s 오비탈에 전자 2개, 2s에 2개, 그 다음에 2p 오비탈에 전자가 3개 채워져 있는 상태고, 산소는 1s에 2개, 2s에 2개, 그 다음에 2p 오비탈에 여기서는 전자가 쌍으로 채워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각각 전자를 제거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질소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2p 오비탈에서 전자를 하나 떼는 거예요. 셋 다 같은 에너지 오비탈이기 때문에 어디서 전자를 제거하든 상관없죠. 그래서 그때 필요한 에너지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화살표만큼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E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산소의 경우도 똑같이 2p 오비탈에서 전자를 제거하는 거니까 E2와 E1이 똑같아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처음 출발점을 봅시다. 처음 출발점은 질소의 에너지가 조금 더 낮은 상태예요. 왜냐면 산소는 홀전자가 많게 배치된 상태에서 전자가 쌍을 이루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 간 반발이 존재해서 질소보다 처음 p 오비탈의 에너지가 살짝 높은 상태예요. 그래서 그 높아진 만큼 나중에 전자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가 오히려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그 결과 15족에 필요한 에너지가 16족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더 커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가 15족에서 16족으로 넘어갈 때 오히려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의 예외 구간이 왜 두 가지나 나타나는지 이제는 이해가 되겠죠? 첫 번째, 2에서 13족으로 넘어갈 때는 더 높은 에너지 준위의 오비탈에서 전자를 떼어내기 때문에. 두 번째, 15족에서 16족으로 넘어갈 때는 처음에 2p 오비탈의 에너지만큼 필요한 것에서 16족은 전자 반발에 의한 에너지를 약간이나마 보상받기 때문에 그래서 에너지가 적게 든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이 공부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예외 구간만 설명할 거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